안녕하세요. 연암국어 친구들, 퓨가시티 지문입니다. 기체가 이상적이지 않은 성향 때문에 등장하게 된 퓨가시티 개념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는 과학 지문입니다. EBS 수능특강 11강이고요. 1문단부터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퓨가시티라는 것은 열역학에서 기체와 액체라는 두 가지 상의 상평형을 설명할 때 퓨가시티라는 개념이 필요한데, 미국의 화학자이자 물리학자인 루이스가 20세기 초에 도입한 개념이에요. 그는 퓨가시티라는 용어를 처음부터 사용하지 않고 그전에는 이탈 성향이라는 용어를 썼는데, 자, 그러면 계속해서 이탈 성향이라는 용어를 쓰지 않고 퓨가시티로 다시 바꾼 이유는 요게 조금 문제가 있기 때문이겠죠. 이탈 성향이 문제가 있어서 퓨가시티로 바꿨고요. 그 이유는 기체가 가지고 있는 우리 이상과는 전혀 다른 현실적인 문제 때문에 정정한 것이다 라고 읽었다라고 생각을 하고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그는 이탈 성향의 개념을 에너지의 흐름인 열과 온도의 관계를 통해서 다음과 같이 설명을 했는데, 자, 먼저 이탈 성향이라는 것을 이해하기 위해서 두 물체가 서로 인접해 있는 경우에 에너지가 흐르는 경향에 따라서 이탈 성향을 얘기했습니다. 두 개의 다른 물체가 서로 접해 있습니다. 두 물체 사이에서 열 에너지의 이동이 없습니다. 그러면 그 에너지를 이동시키는 그 무엇인가가 두 물체 사이의 세기, 크기 서로 동일하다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반면에 한 물체에서 다른 물체로 열 에너지가 이동하더라라고 한다면 두 물체가 열을 이동시키는 그 무엇인가 세기가 서로 다르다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는데, 여기에서 열 에너지를 이동시키는 그 주원인은 온도였습니다. 자, 두 물체가 있고요. 서로 접해 있습니다. 하나는 고온입니다. 하나는 저온이겠죠. 자, 그러면 높은 쪽에서 낮은 쪽으로 열 에너지가 이동하더라 라고 한다는 것입니다. 여기에서 이동한다 라는 용어와 이탈한다 라는 용어가 어떻게 보면 조금 매치가 될 수 있겠죠. 그래서 높은 온도를 가진 물체는 열 에너지가 이동하려는 그런 성향이 좀 강하고, 저온인 물체는 상대적으로 덜 하겠죠. 그래서 이렇게 열 에너지를 이동시키는 그 무엇인가가 바로 온도였는데, 자, 온도가 높은 물체는 에너지의 이탈 성향이 크고 온도가 낮은 물체는 에너지의 이탈 성향이 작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따라서 물체의 온도가 바로 그 물체가 보유한 에너지의 이탈하려는 성향을 나타낸다라고 할 수 있겠고요. 이까지 읽었을 때는 이탈 성향이 말 그대로입니다. 어떠한 물질이 에너지가 다른 곳으로 이동하려는 그러한 성향을 나타낸다라고 보시면 되겠는데, 이 문단입니다. 그는 이와 같이 두 물체 사이에서 일어나는 열 에너지의 흐름과 유사하게 인접한 두 상 사이에서의 물질 이동이 일어날 때 역시나 이탈 성향이라는 개념을 적용할 수 있다라고 보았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퓨가시티를 이해하기 위해서 이탈 성향이라는 개념을 먼저 이해를 해야 했고요. 이탈 성향의 첫 번째, 두 물체 사이에서 에너지 흐름. 자, 그 다음에 인접한 두 개의 상 사이에서 물질의 이동 나타날 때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에너지, 물질 이동 이렇게 나타내고 있는데 두 번째 이탈 성향은요, 인접한 두 상 사이에서의 물질 이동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아까 전에 퓨가시티에 대한 정의를 얘기할 때 두 가지 상의 상평형을 설명할 때 필요하다라고 얘기를 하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조금 더 이제 여러분들이 유의 깊게 읽어줘야 되는 게 두 번째 개념의 이탈 성향입니다. 자, 이때 이탈 성향이라는 개념을 적용할 수 있다라고 보았는데 예를 들어서 물이 끓는 현상이 있습니다. 물 분자가 액체상에서 기체상으로 이탈한다라는 것을 의미하고 이때 물 분자는 이탈 성향이 큰 액체상에서 이탈 성향이 작은 기체상으로 이동하게 됩니다. 만약에 이게 순수한 물이 아니고 소량의 소금이 녹아있는 물이라고 한다면 이 수용액이 더 높은 온도를 가해져야 끓습니다. 그래서 끓는 점이 상승하게 되는데 끓는 점이 상승한다는 것은 끓는 점 아래 같은 온도에서 물의 증기압이 감소한다. 온도가 같다면 물의 증기압이 당연히 감소하겠죠. 아직까지는 끓고 있는 상황이 아니기 때문에요. 끓는 점 온도가 올라가서, 즉 소금물의 경우에는 물 분자가 액체상에서 기체상으로 이탈하고자 하는 성향이 감소한다. 자, 그러면 끓는 점 아래 같은 온도가 있습니다. 그런데 아직까지 수용액이기 때문에 물이 끓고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증기압이 아직 감소, 그러니까 그 순수한 물보다는 감소했고요. 그 다음에 물 분자가 액체상에서 기체상으로 이탈하고자 하는 성향도 감소한다. 그러면 이렇게 되면 증기압의 개념이나 이탈 성향이나 좀 유사하지가 않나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겠는데 문제점은요, 이탈 성향과 증기압이 항상 동일하다고는 할 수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왜 그럴까요? 자, 밑부분에서 설명하기 위해서 자, 먼저 이상기체에 대한 개념을 설명하고요. 그 다음에 실제기체 같은 경우를 설명할 겁니다. 됐나요? 자, 밑부분에 읽기에 앞서서 선생님이 또 그림을 그려놨는데요. 아, 자랑할 만한 그림 실력은 아니지만 그래도 조금이라도 이해를 돕고자 그림을 그려보았습니다. 자, 이 경우는 순수한 물이에요. 자, 끓습니다. 끓을 때 물 분자가 이렇게 이탈하려는 성향을 보이고 있는데요. 그렇게 기체 분자가 되었다라고 가정을 해보겠습니다. 그때 이 기체 분자의 증기, 압력이 있겠죠. 자, 그렇게 본다면 이 친구 그 다음에 이렇게 이탈하려는 성향과 기체 분자의 압력은 서로 비슷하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 또한 이게 순수한 물이 아니라 이런 식으로 이제 소금이 녹아 있습니다. 그러면 소금이 있는 부분에는 물 분자가 기체상으로 이탈하려는 성향을 보일 수가 없어요. 그래서 순수한 물보다는 이탈하려는 성향이 낮아집니다. 그래서 아까 전과 같은 온도일 때는요, 물이 덜 이탈했을 거고요, 물 분자가. 그래서 기체 분자도 줄어들었을 거예요. 그러면 당연히 압력이 감소하겠죠. 그래서 이 증기압이나 이탈 성향이나 유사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했는데, <clears throat> 이제 이상기체와 실제 기체를 통해서 왜 항상 동일하다고 볼 수 없는지 이해를 해보도록 합시다. 열역학에서는 기체 분자의 거동을 단순하게 기술하기 위해서 이상적인 기체라는 개념을 사용하는데, 이상기체의 정의는요, 분자 간의 상호작용이 없는 기체를 일컫습니다. 실제 기체라고 할지라도 압력이 매우 낮아서 기체 분자 사이의 거리가 굉장히 큰 경우에는 분자 간의 상호작용을 무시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분자 간의 상호작용을 무시할 수 있는 실제 기체는 이상기체로 보자라고 할 수 있는데, 이때 이상기체의 경우에 순수한 성분이 액체상에서 이탈해서 기체상이 되어서 각각의 성분이 기체상, 액체상이 서로 상평형을 이루고 있을 때 각 성분의 증기압력인 증기압과 그 다음에 액체상으로부터 이탈하려는 이탈 성향이 서로 비슷하다. 그러면 이상기체나 이상기체로 간주할 수 있는 실제 기체 같은 경우에는 상평형을 이루고 있을 때 압력, 증기압과 이탈 성향이 같다라고 간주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요까지는 문제점이 되지 않습니다. 하지만 실제 기체, 이상기체 개념이 뭐였나요? 분자 간에 서로 상호작용이 없는 이상적인 기체지 않습니까? 현실 기체는 다르다는 거예요. 분자 간 상호작용이 있기 때문에 뭔가 문제점이 발생할 것 같네요. 실제 기체에서는 분자 간의 상호작용이 있기 때문에 분자 사이에 서로서로 잡아당기는 인력, 서로서로 밀쳐내는 반발력이 있고 이 힘을 무시할 수가 없습니다. 자, 그러면 증기압이 좀 변할 것 같은데 우리의 이상적인 개념과는 변할 것 같은데요. 인력과 반발력 중 그 어느 것이 우세하게 작용하는가는 기체 종류에 따라서도 다르고 온도에 따라서도 달라지고 압력에 따라서도 달라집니다. 만약에 반발력보다는 서로서로 잡아당기는 인력이 우세한 기체 같은 경우에는요. 자, 먼저 이렇게 잡아당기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 이탈 성향과 기체의 증기압이 비슷하지 않냐라고 이제 정의상, 개념상, 이론상으로 설명했을 때보다는 이 인력이 강하기 때문에 압력이 이론상보다는 더 작은 수치로 나왔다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부피가 더 작아지기 때문이겠죠. 반면 서로서로 반발력이 우세한 기체 같은 경우에는 이와 반대로 서로서로 이제 밀쳐내는 힘들이 강하기 때문에 압력이 이론상보다는 더 크게 나온다. 예측했던 것보다 더 크게 나오더라. 이 얘기입니다. 그러면 이탈 성향이라는 것과 증기압을 더 이상 똑같이 볼 수가 없겠죠. 현실 기체 증기압이 더 작게 나올 수도 있고 더 크게 나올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clears throat> 그림을 열로 다시 옮겨 볼게요. 자, 그러면 더 이상 이탈 성향이라는 개념을 좀 설명하기가 그럴 것 같은데, 문제가 있는 것 같은데, 자, 순수한 물질의 경우에는 이상기체건 실제기체건 상관없이 이탈 성향은 동일합니다. 상평형을 이루고 있을 때요. 온도만 같으면 액체상에 있는 분자가 기화하려고 하는 성향은 같습니다. 따라서 이상기체로 간주할 수 있는 실제 기체상일 때는 증기압을 이탈 성향으로 볼 수 있습니다. 왜요? 상평형을 이루고 있을 때요. 자, 실제 기체일 때는요, 인력, 반발력 때문에 이 증기압이 예상보다는 조금 다르더라 라고 하기 때문에 이탈 성향과 증기압을 똑같이 나타낼 수는 없더라 라고 하는 것입니다. 압력으로 이탈 성향을 나타내지 못하겠죠. 루이스는 이러한 문제점을 해결하기 위해서 이탈 성향을 퓨가시티라고 명명하였습니다. 자, 조금 개념이 바뀌었습니다. 실제 기체의 인력과 반발력을 염두에 두고, 자, 이탈 성향, 즉 증기압의 수치를 좀 조정했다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자, 그러면 이론상에 나야 되는 수치보다 자, 보세요. 인력이 우세한 경우에는 이론상보다 압력이 작습니다. 그러면 이론상 나와야 되는 그 증기압에서 어떠한 수치를 곱해야 될 겁니다. 자, 그러면 실제 압력보다, 우리가 생각했던 압력보다 수치가 더 낮게 나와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러면 이 x값은 당연히 1보다 작은 수치를 곱해야 될 거예요. 자, 그 다음에 반발력이 우세한 경우에는 우리가 생각했던 이상적인 그 압력보다는 자, 수치가 더 크게 나올 겁니다. 그러면 여기 어떤 수치를 곱해줘야 되는데 이 수치는 1보다 커야겠죠. 됐나요? 그래서 오, 실제 압력을 나타낼 수 있도록 어떠한 계수를 곱할 거야 라고 본다는 겁니다. 됐나요? 기체상의 압력, 자, 증기압에서 어떠한 계수를 곱합니다. 그러면 실제 압력이 나오겠죠. <clears throat> 자, 따라서 퓨가시티는 압력의 단위를 가지고요. 이러한 이유로 퓨가시티를 그렇죠. 분자 상호작용을 염두에 둔 보정된 압력이다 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퓨가시티 계수는 기체의 반발력 및 인력 중 어떠한 것이 우세한지에 따라서 값이 달라지는데, 퓨가시티 계수는 단위가 없는 수고요. 압축인자의 함수입니다.
압축인자란 무엇인가 라고 보니까 같은 온도 압력에서 어떤 기체의 부피를, 자, 이번에 압축인자입니다. 그 다음에 압력이에요. 자, 이것은요, 어떤 기체의 부피에서 이상기체의 부피를 나누는 겁니다. 요게 바로 이제 조금 압축인자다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 자, 요게 좀 적어 두었거든요. 자, 보세요. 지금까지 얘기를 다시 나누자면 이탈 성향은 두 가지로 볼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요, 그냥 물체 두 개가 인접해 있을 때, 붙어 있을 때 에너지의 흐름을 나타내는 이탈 성향이 있었고, 이번에는 상, 두 가지의 상 사이에서 일어나는 물질 이동을 나타내는 건데, 자, 두 번째 이탈 성향 같은 경우에는 증기압과 이탈 성향을 동일하게 볼 수 있을 줄 알았지만 실제 기체 같은 경우에는 분자들의 상호작용 때문에 이 압력의 값이 달라지더라 라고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 증기압을 통해서 이탈 성향을 설명해 줘야 되는데 현실과는 다르게 나오니까 이 증기압이라는 압력을 좀 보정을 해줘야겠죠. 그래서 이탈 성향이라는 개념을 쓰지 않고, 자, 조금 현실적으로 보정된 압력인 퓨가시티라는 개념으로 명명을 바꿨고요. 자, 이것은요, 실제 압력에서 인력, 반발력을 염두에 둔 그런 계수를 곱해서 실제 압력을 나타낸다는 겁니다. 자, 이렇게 나와 있을 거예요. 자, 이때 퓨가시티 계수는 어떤 기체의 부피에서 이상 기체의 부피를 나눌 건데요. 자, 뒷부분에 읽고 다시 오기를 정리해 보도록 할게요. 어떤 기체의 부피에서 이상 기체의 부피로 나눈 값인데 반발력이 우세한 경우입니다. 자, 그러면 어떤 기체의 부피가 더 크겠죠? 반발력이 우세한 경우에는요. 그래서 이 압력, 이 수치가 클 겁니다. 아, 여러분, 요거는 보정된 압력이 아니라 퓨가시티 계수입니다. 계수. 자, 다시 반발력이 우세한 경우에는 요게 클 거기 때문에 분자값이 클 거기 때문에 이 계수가 높게 나올 거고요. 1보다 크게 나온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인력이 우세한 경우에는 이 친구들이 압력이 작습니다. 그래서 이상적인 기체보다는 서로서로 이제 부피가 작게 나와서 이 계수의 수치가 1보다는 작다라고 나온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 압력 곱하기 계수인데, 자, 요게 인력이 더 우세한 경우에는 1보다 작은 수치를 냈기 때문에 요 압력이 조금 보정이 되어서 좀 더 낮게 나오겠죠. 맞죠? 인력이 우세하니까 압력 낮게 나오는 거와 똑같네요. 자, 그 다음에 만약에 반발력이 우세한 경우에는 실제 우리가 이론상의 압력보다는 수치가 크게 나올 겁니다. 1보다 크다 했으니까요. 자, 보정된 압력의 수치는 P보다 더 크겠죠. 됐습니까요?
자, 기체 분자 사이의 상호작용이 무시될 수 있는 정도여서 실제 기체를 이상기체로 간주할 수 있는 경우에는, 자, 여러분 이럴 때는요, 자, 압이나 그 다음에 이탈 성향이나 유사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압력과, 자, 요 개념이 이렇게 바뀌었으니까 이 수치랑 이 수치랑 다르지 않을 겁니다. 그래서 퓨가시티 계수가 1과 유사하다, 이상기체라면 1이다 라고 하고 마무리를 짓고 있습니다. 자, 지문은 조금 난이도가 있었던 것 같은데 문제의 난이도는 높지 않았습니다. 자, 그래서 1번 문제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윗글에 대한 설명으로 적절한 것은 이라고 되어 있어서 특정 용어, 사실 퓨가시티라는 개념보다는 이탈 성향에 대해서 먼저 설명을 하고 있는데, 이 이탈 성향 개념이 먼저 설명을 하고 경우에 따라서 나누어 설명을 하고 있거든요. 자, 보세요. 1, 2문단에서 이탈 성향 개념을 설명할 때 열 에너지가 흐를 때와 인접한 상에서 물질 이동이 일어난 경우를 설명했고, 물질 이동이 일어나는 경우에 이 친구가 이탈 성향이 증기압과 똑같지 않냐라고 생각을 했는데 그게 현실과는 다르더라. 그래서 이상기체의 경우와 실제 기체인 경우에 대해서 나누어서 설명하고 있는 것 2번, 3번이 맞는 말입니다. 자, 그 다음에 2번인데요. 자, 윗글에서 제시하고 있는 내용이 아닌 것. 자, 퓨가시티 계수인데요. 퓨가시티 계수는요, 사실 물질 이동의 경우에, 자, 요 두 번째 케이스의 경우에서 설명을 하면서 증기압을 언급했고요. 이 증기압이 현실 인력과 반발력에 따라서 다르기 때문에 퓨가시티라는 것에 대해서 서로서로 증기압과 퓨가시티를 비교하고 있는 그런 구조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열 에너지의 흐름을 나타내는 첫 번째 이탈 성향과는 관련 없고, 두 번째 물질 이동인 경우에서의 이제 그 이탈 성향, 즉 보정되었으니까 퓨가시티겠죠. 설명하고 있기 때문에 거기에 대해 설명하는 지문이기 때문에 열이 아니라 물질로 바꿔주어야지 맞는 말입니다. 자, 그 다음에 3번 퓨가시티에 대해서 이해한 내용으로 가장 적절한 것은, 자, 퓨가시티는요, 기체 분자 사이의 상호작용에 따라서 퓨가시티 값이 달라지죠. 그쵸? 왜냐? 압력 값에다가 퓨가시티 계수, 이 계수가 인력이 강한가 반발력이 강한가에 따라서 퓨가시티가 달라지지 않습니까? 그래서 요 두 가지에 따라서 퓨가시티 값이 달라지더라 라고 한다는 거고요. 자, 그 다음에 4번 문제입니다. 보기를 보고 조금 와, 어려운 거 아닌가 라고 했겠지만요. 그래도 여러분들 대입만 잘해주면 되는 지문인데요. 자, 먼저 용기 가입니다. 5도의 순수한 물질 A의 액체와 A의 증기가 서로서로 상평형을 이루면서 들어가 있고요. A의 증기압, 자, 압력은 0.6 토르입니다. A의 증기를 이루는 A의 분자 간 상호작용은 무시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상기체로 간주할 수 있다라는 뜻이겠죠? 자, 용기 나에는 5도의 순수한 물질 B와 액체 물질 B의 액체와 B의 증기가 들어있는데 B의 증기압은 0.5토르입니다. B의 증기를 이루는 B기체의 분자 간 상호작용은 인력이 좀 더 우세하더라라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기역과 니은이 A기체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기 때문에 먼저 기역, 니은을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역은 너무너무 가볍게 풀었습니다. 왜냐하면 분자 간의 상호작용은 무시할 수 있다라고 했기 때문에 이것이 바로 기역 선지가 맞다는 그런 증거가 되겠고요. 자, 니은 부분을 보시면 A기체의 퓨가시티와 증기압은 서로서로 같겠다. 이거를 굳이 계산을 하지 않더라도 이상기체로 간주할 수 있으면 여러분들 이탈 성향이나 증기압이 비슷하게 볼 수 있다, 유사한 개념이다 라고 봐도 되기 때문에 사실 계산을 하지 않아도 크기가 같겠다라는 말이 맞는 말이긴 한데 그래도 우리는 한번 계산을 해보도록 할게요. 일단 증기압은 뭐라고 나와 있나요? A기체는 0.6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자, 이거는 색깔을 써서 얘기를 해보도록 할게요. 증기압은 0.6입니다. 자, 그 다음에 퓨가시티라는 개념은요. 여기에 적어놨네요. 자, 퓨가시티는요. 퓨가시티 계수 곱하기 압력이었죠. 자, 압력은 0.6이라고 나와 있고요. 자, 분자 간의 상호작용을 무시할 수 있는 이상기체로 간주할 수 있기 때문에 이럴 때는 퓨가시티가 1에 근접하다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그래서 0.6 근처로 나오게 될 겁니다. 그래서 니은 또 맞는 말이 되겠고요. 자, 디귿입니다. 디귿 같은 경우에는 인력이 반발력에 비해서 매우 우세하다라고 되어 있어요. 자, 그러면 여기에서 자, 이걸 지우고 자, 요걸 한번 얘기를 해볼게요. 자, 퓨가시티 계수 같은 경우에는 인력이 우세한 경우에 1보다 작다라고 얘기를 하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보정된 압력이 실제 압력과 마찬가지로 좀 더 이론보다 낮게 나온다라고 이야기를 했었죠. 자, 그래서 디귿도 맞는 말이 되겠습니다. 자, 5번 문제인데요. 문맥상 A와 바꿔쓰기에 적절한 것은 자, 인력과 반발력 중 어느 것이 우세하게 작용하는가는 이것, 이것, 이것에 따라서 달라진다. 자, 종류, 온도, 압력이 영향을 주어서 인력이 강한가 반발력이 강한가 영향을 준다, 지배를 한다. 이기 때문에 좌우된다라는 말이 자, 맞는 말이 되겠죠? 자, 여러분 11강까지 오느라 너무너무 고생 많으셨고요. 자, 마지막까지 파이팅해서 우리 좋은 결과를 받도록 합시다. 안녕.